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스트라이크 발키리인데요. 이 스트라이크 발키리 완전체하고 이 갤럭시 제우스 한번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제우스, 포메테오, 플래닛. 플래닛 맞나요? 네. 스트라이크 발키리 완전체, 식스 스타, 스타 프레임 맞아요? 스타. 스타 프레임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언 드라이브, 아, 아이언이래. 이 얼티밋 리부트 제가 어제 안전한 걸 개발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말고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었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거 현장 체험학습 갔을 때 활, 화살 이거 만드는 거 했었는데요. 이 여기에 이게 화살 하는 거거든요. 이쪽에 이렇게 막 끼는 게 있었어요. 이 끼는 게 이렇게 껴가지고 이 뽁뽁이 껴서 슉 날리는 건데, 근데 그게 요 아이언 드라이버, 아이언 드라이버에 이게 쏙 끼더라고요. 아이언에 쏙 껴가지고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하기 전에 정말 좋더라고요. 오씨, 이거 완전 variable 드라이버 같아요. Variable. 자, variable 같아서 제가 잘 만들었다 생각했습니다. 둘이 한번 배틀 붙어보도록 할게요. 라운드 원, 쓰리, 투, 원, go! 샷! 어, 샷! 버스트! 갤럭시 제우스가 이겼네요. 바로. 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갤럭시 제우스가 이겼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배틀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고요. 모두 바이바이.